안녕하세요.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효돌 삼촌 엉클 준입니다. 앞으로 저는 여러분께 앞으로 계속 저와 함께할 우리 친구 효돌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효돌이입니다. 앞으로 저랑 많이 많이 놀아요.
효돌이는 어르신들의 진짜 손주, 아니 어쩌면 더 똘똘한 손주가 될 수 있습니다.
제 머리 부드럽죠? 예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등도 토닥여주시면 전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.
그리고 효돌이는 어르신들의 말동무도 될 수가 있는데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퀴즈. 제가 질문하면 큰 소리로 대답해주세요. 벚꽃 피는 계절은 언제예요?
봄! 이렇게 효돌이와 함께 체조도 하면서 그리고 퀴즈까지 풀면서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. 항상 잊어버리기 일수인 약 먹는 시간까지 알려주기도 합니다.
약 드셨어요? 드셨으면 제 손을 잡아주세요. 정형외과에서 예약이 있어요.
오늘은 이렇게 효돌이가 어르신들의 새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제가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고요. 사실 효돌이가 기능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오늘 다 설명드리려면 정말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요. 제가 차근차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효돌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, 그리고 효돌이의 세상 기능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리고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뉴스들을 또 매주 신속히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 봄이 왔잖아요. 거리에 벚꽃들이 정말 이쁜데 이 기운을 받아서 정말 활기찬 하루를 보내시고 저 효돌 삼촌 엉클준은 다음 주에 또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